진주시가 추진하는 유네스코 창의도시 지정이 순항하고 있습니다. 고유한 민속예술의 보급이 성과를 거두고 관련 축제의 규모도 커지면서 예비후보로 선정돼 본 심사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윤주화 기자입니다.
전수 조교의 구령에 맞춰 흥겨운 춤사위가 펼쳐집니다. 덩실덩실 춤을 추다 땅을 강하게 구르는 배김새 동작. 나쁜 액을 물리친다는 의미의 진주 덧배기 춤의 대표 춤사위입니다. 진주 오광대가 전수해오던 덧배기 춤은 지난해 일반인 이백오십 명이 배우기 시작해 올해는 상반기에만 삼백 명이 강습을 신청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어, 가장 간단하게 쉽게 배울 수 있는 춤이기 때문에 서민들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춤이어서 아마 시민들도 조금 더 많은 흥을 낼 수 있는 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구에 붙이는 장석을 만드는 장인인 두석장. 경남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전통 공예로 올해 처음 일반인 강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올해로 스물한 번째를 맞은 진주 탈춤 한마당. 동아시아 나라만 초청됐던 이년과 달리 올해는 태국과 몽골 등 열한 개 나라가 대거 참여해 고유의 민속예술을 공유하는 장이 마련됐습니다. 시민들의 덧배기춤 경연에 다양한 시민 참여 행사도 열려 지역의 민속예술과 시민이 어우러지는 계기가 됐습니다.
각국이 가지고 있는 전통예술, 민속예술들이 어떤 유사성과 또 차이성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각자 발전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서로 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네스코 창의도시 민속예술 공예 분야 예비도시인 진주시. 최종 지정 여부는 본심사를 거쳐 내년 시월쯤 결정되는 가운데 진주의 지정 가능성이 한층 밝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주화입니다.